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금일은 여러분들의 요청이 많으셨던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즘 시바이누 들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솔직히 최근 시장이 흔들리면서 마음 졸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금일 제가 전해드릴 내용을 들어보시면 아직 끝난 게 아니구나, 진짜 다시 불붙을 수도 있겠구나 하실 겁니다. 그래서 금일은 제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최신 소식과 호재들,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전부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선물도 가지고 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최근 시바이누 코인 가격 흐름부터 보자면 팔월 초만 해도 시바이누가 꽤 크게 빠졌어요. 약 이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 신규로 지갑을 만든 사람도 무려 사십 퍼센트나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이제 시바이누 끝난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을 하셨는데, 놀라운 건 여기서도 버티는 사람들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 무려 구십육 퍼센트의 보유자들이 여전히 팔지 않고 그대로 들고 있다는 거죠. 자, 이게 뭐를 의미하냐면 커뮤니티의 결속력은 여전히 강하고 장기 투자자들은 아직 희망을 놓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기술적 분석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신호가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double bottom 패턴인데요. 이일 차트에서 이 패턴이 확인되면서 전문가들이 무려 백육십 퍼센트의 랠리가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단순히 꿈 같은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지표가 그렇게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몇몇 예측 모델에서는 팔월 말까지 시바이누가 약 삼십이 퍼센트 이상 올라서 영 점 영영영영일칠대까지 갈 수 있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죠. 자, 그런데 단순히 차트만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 개발팀에서도 강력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에 그치지 않겠다고 선언하고 거버넌스, 에이아이 그리고 레이어 쓰리 로드맵까지 내놓으면서 본격적인 생태계 확장에 들어간 거죠. 마케팅 담당 루시도 최근에 엑스에다가 시바리움 안에서 스마트 인프라를 개발 중이다, 이렇게 직접 언급을 했고요. 이게 현실화가 되면 시바이누는 더 이상 그냥 짤방 코인이 아니라 진짜 유틸리티를 가진 코인으로 변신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on-chain 데이터인데요. 지금 고래들이 시바이누를 여전히 주목하고 있다는 거예요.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여러 큰손 투자자들이 꾸준히 시바이누를 모으고 있는 게 확인됐습니다. 거기에다가 소각률도 폭발적으로 올라가면서 하루에 수십억 개의 시바이누가 태워지는 일도 벌어지고 있어요. 이런 소각은 결국 희소성을 높여주니까 가격 방어와 반등 가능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시바이누 메타버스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최근 개발팀에서 이천이십오 년 안에 메타버스 정식 런칭을 목표로 베타 서비스를 준비 중이라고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이 안에는 시바이누 토큰뿐만 아니라 real world 기업과 제휴가 포함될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만약 현실 기업들이 광고나 스폰서로 메타버스 안에 들어온다면 시바이누의 브랜드 가치는 단순 코인 수준을 넘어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내용들을 총 정리해보면 조만간 우리의 시바이누 코인은 큰 상승을 앞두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시바이누 코인의 상승이 오기 전 미리미리 준비를 해놔야 우리가 원하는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겠죠. 하지만 최근 시장의 변동성으로 인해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변동폭이 큰 시장에서도 누구나 편하게 매매를 할 수 있는 에이아이 자동 매매 타점기를 제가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에이아이 자동 매매 타점기는 차트를 보실 줄 모르시는 분들도 누구나 쉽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실시간으로 차트가 움직이는 상황에서 buy와 셀이 뜨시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자동으로 에이아이 타점기가 시장의 분석과 흐름을 판단해 실시간으로 셀 표시가 뜨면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고 buy 표시가 뜨면 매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게 셀 표시가 뜬 기준으로 지표가 하락을 하고 buy 표시가 뜬 기준으로 지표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아직까지도 에이아이에 대해서 믿음이 안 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자면 제가 실제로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이 에이아이 자동 매매 타점기를 사용해 수익을 본 제 계좌입니다. 정확히 에이아이가 백 퍼센트라고 볼 수는 없지만 정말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맞춰줘서 이런 장에서도 계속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또 원하는 종목을 검색만 하시면 전세계 거래소의 차트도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우리들이 사용하고 있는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하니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 에이아이 자동 매매 타점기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슛이라고 문자를 보낸 이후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한 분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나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타점기를 계속해서 보내드릴 순 없고요. 구독자와 채널을 더 키우기 위해 이벤트로 이번 달까지만 진행하는 거니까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어차피 무료 이벤트로 진행하는 거니까 한번 사용해보시고 적중률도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타점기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슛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댓글로 보냈다는 인증을 해주시면 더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